알아도 상관없고요. 몰라도 아무 상관없습니다. 하지만 자꾸만 알고 싶어지는 연예계 소소한 궁금증들이 있죠. 이번 주는요.
지금 그게 궁금해요?
하나만 알려주세요.
네, 이번 주 소소한 궁금증. 예상치 못한 순간에 등장해서 그게 재미를 더하며 감초 역할을 톡톡히 하는 바로 카메오입니다.
카메오 같은 경우는 이 한 장면에 갑자기 짧게 나와서 관객들의 놀라게 하는 효과를 발휘하고요. 특별 출연 같은 경우는 어, 조연급 정도로 분량이 있는 그런 출연을 말하거든요.
새 아니었어요? 새? 어? 어?
카메오의 경우는 대개 엔딩 크레딧에 안 나오는 경우도 있는데요.
야, 이런 거 어떻게 찾아?
특별 출연 같은 경우는 반드시 엔딩 크레딧에 올라가거든요.
아,
그렇게 구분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렇다면 관객들을 즐겁게 했던 카메오, 어떤 배우들이 있었을까요? 먼저 영화 밀정, 이병헌 씨의 카리스마 넘치는 연기를 카메오 출연을 통해서 볼 수가 있었습니다. 관객들은 반겼지만 정작 이병헌 씨는 출연을 후회했다고 하는데요. 바로 본인의 주연작과 밀정이 지난 추석 극장가에서 경쟁을 했기 때문이죠.
이 두 작품이 경쟁작이라고 만약에 생각이 됐다면 안 할 수도 있었을 것 같은데 밀정이 그렇게 걸림돌이 큰 걸림돌이 될 줄 몰랐어요.
천만 관객을 동원했던 좀비 블록버스터 영화 부산행에는 여러분들 깜짝 놀라셨던 카메오가 출연을 한 바 있습니다. 바로 부산행 열차에 처음으로 탑승했던 어마무시한 좀비 심은경 씨죠.
심선생.
영화 부산행의 프리퀄 애니메이션 서울역에서 주인공 혜선의 목소리를 맡아서 두 영화의 연결고리에 대한 궁금증을 유발하기도 했고요. 자, 그리고 영화 덕혜옹주 속 고수 씨의 특별 출연도 화제였습니다. 이유인즉슨 바로 사진 속 이우 왕자와의 높은 싱크로율 때문이었는데요. 지금 봐도 참 닮았죠? 그리고 시즌 투까지 계속해서 특별 출연한 배우가 있었습니다. 특유의 입담으로 열심히 아이스하키 경기를 중계 중인 영화 국가대표 투의 조진웅 씨.
기대는 별로 안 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그런데 종목이 바뀌었죠.
에, 우리 선수들이 국제적인 경험을 쌓는다, 뭐 여기에 초점을 맞춰서 점프를 해야겠죠.
국가대표 일 편에서는 스키점프 해설가였고요. 국가대표 투에서는 아이스하키였고요. 그런데 말입니다. 이 영화에 이엑스아이디 하니 씨가 출연을 했나요?
위, 아래.
저희가 한번 찾아봤습니다. 어디에 나왔던 걸까요? 도대체 어디에 출연을 한 거죠? 자, 눈치채셨습니까? 바로 여기 있습니다. TV 화면 속 쇼트트랙 국민요정으로 출연했던 하니 씨. 아, 깨알 분량이지만 정말 정말 강렬한 연기를 선보였습니다. 자, 그리고 시청자들의 많은 사랑을 받았던 드라마 구르미 그린 달빛, 드라마만큼이나 까메오 군단 역시 화려했죠? 자, 보겠습니다. 진영 씨를 지나쳐가는 선남선녀. 어, 진영 씨도 눈치챘을까요? 뒤돌아보는데요. 여러분들 알아보셨습니까? 자, 저희가 테이블 되감기 하겠습니다. 누구였죠? 도대체 바로 아, 배우 차태현 씨와 조여정 씨였습니다.
당신을 향해 날아드는 돌도 사람들의 손가락질도 다 제가 막아드릴 것이오요.
두 배우는 애절한 사랑을 연기하며 특급 카메오로서 역할을 톡톡히 한 바 있습니다. 그리고 신드롬급 인기를 일으켰던 드라마 태양의 후예, 그 명성에 걸맞게 카메오 역시 대단했지 말입니다.
여기가요?
자, 송중기 씨의 절친 이광수 씨부터 시작해서 전우애를 보여줬던 이종혁 씨, 그리고 송혜교 씨의 생일 선물로 출연했던 유아인 씨까지, 그리고 많은 남자 배우들과 어깨를 나란히 한 배우가 있었는데요.
죄송한데요.
네.
부탁 하나 드려도 될까요? 대본엔 없는 건데요.
말씀하세요.
대단하다! 아! 바로 연예가 중계 안방마님 정지환 아나운서.
대단하다. 우리 안방마님이다.
대사가 조금만 더 길었으면 발연기가 들통날 뻔했어요. 그리고 여기 한우물만 파는 카메오도 있습니다. 여기서도 reporter, 저기서도 reporter, 오로지 reporter 역할만 하는 reporter 카메오 전문 배우 김생민 씨, 부럽습니다.
아, 정말 지긋지긋.
저도 시간 많은데 저한테도 좀 연락 주시면은 예, 고맙겠습니다. star 자녀들의 카메오 출연도 이어지고 있는데요. 의외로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몇 명을 낳았냐고요? 다섯 명입니다. 대박이나 오남매가 깜짝 출연한 바 있죠. 주말 안방극장이 참 즐거웠습니다. 그리고 드라마 장영실에서 거지로 분장해서 명연기를 보여줬던 대한이와 만세.
아예 잘했어요.
그리고 촬영장에 놀러 왔다가 이 김승우 씨의 제안으로 출연하게 됐던 김정태 씨의 아들 약궁이. 아, 오랜만에 봐도 귀엽습니다. 그리고 끌려가는 고창석 씨를 애처롭게 보는 이 배우.
야, 싱크로율, 와.
아, 왜 이렇게 낯이 익죠? 백 미터에서 떨어져서 봐도 고창석 씨 딸임을 알아볼 것만 같습니다. 영화 춤추는 숲에선 고창석 씨와 함께 귀여운 햄스터로 변신하면서 재능 기부를 한 바 있고요. 자, 카리스마 넘치는 박성웅 씨부터 그리고 파이터 추성훈 씨의 실감나는 액션 연기, 그리고 남다른 존재감을 보인 김선아 씨, 인천 상륙작전에 출연한 배우들인데요. 이 사이에서 당당히 출사표를 던진 귀여운 카메오, 바로 심은하 씨의 두 딸입니다. 엄마를 닮아서 정말 연기도 잘했다는 평이고요. 자, 그렇다면 메소드 연기를 보여주는 이 카메오들, 출연료 대체 얼마나 받고 있을까요?
출연하는 배우의 급에 따라서 뭐 백만 원에서 천만 원 정도를 지불하기도 하고요. 어, 특별 출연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출연 분량이 많기 때문에 그에 상응하는 출연원을 주는 게 보통입니다.
그렇군요. 출연료 대신 선물을 받는 스타들도 많이 있습니다. 가수 홍경민 씨는 차태현 씨와의 인연으로 게임기 하나만 달랑 받았다고 하고요.
아유, 젊은 양반이 말씀이 좀 짧으시네. 나 여기 아트박스 사장인데 그 동네 난리 쳐놓고 어딜 가?
베테랑 속 마동석 씨 역시 출연료 대신 게임기를 받았다고 하는군요. 그리고 이홍기 씨의 카메오 출연료는 달랑 커피 한 박스였다는 소문이 있고요. 이렇게 카메오 출연을 통해서 다리 찢기도 불쌍한 박철민 씨, 출연료에 불만이 있었다고 하는데요.
상품권으로 받으셨다고.
맞습니다. 십만 원을 받았습니다. 십만 원을 받았습니다. 이 봉투에다 엿을 넣어서 준 거잖아요.
아니, 우리가 예.
그런가 하면 영화 해운대에서 설경구 씨와 코믹 케미를 보여줬던 이대호 선수의 출연료는 무려 천만 원이었다고 하는군요. 스타들의 카메오 출연, 스타와 작품 모두에게 윈윈 효과를 기대해야죠. 앞으로도 관객들을 즐겁게 할 카메오들의 등장이 계속되기를 바랍니다.